오늘은 태진의 가정용 노래방에 어떻게 신곡을 업데이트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신곡은 3개월마다 매년 1월, 4월, 7월, 10월에 나오고요. 이 신곡들을 다운받아서 반주기에 넣고 구매하신 신곡 인증권으로 잠금을 풀어주면 됩니다. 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먼저 반주기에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신곡이 몇 번째 버전인지 알아야겠죠? 이건 처음에 부팅하면서 나오기도 하고 환경 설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버전을 확인하셨다면 그 이후에 나온 버전들을 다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일 최신 것만 받으면 되는 줄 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마지막 버전이 64였다면 65, 66, 67, 최신 것 76까지 12개를 다운받아야 합니다. 다운받는 방법은 핸드폰 어플을 이용한 방법과 USB 메모리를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어플은 안드로이드 기반만 가능하고 USB 메모리는 메모리 사양에 따라 인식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진행했어요. 구글 스토어에서 태진미디어 앱을 다운받은 후에 앱을 통해서 신곡들을 다운받습니다. 그 다음 와이파이 연결을 위한 커넥터를 반주기에 꽂고 앱에서 반주기에 연결을 누르신 후 신곡 업데이트를 눌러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소요 시간은 한 볼륨당 10분은 걸리는 것 같아요. USB를 이용하실 때에는 안내에 따라 TJ미디어라는 새 폴더를 만든 후 이 폴더 안에 태진 공식 홈페이지에서 새로 나온 신곡을 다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것을 반주기에 꽂고 반주기의 환경 설정에서 신곡 입력 및 정보, 콘텐츠 입력으로 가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신곡을 반주기 안에 잘 집어넣으셨으면 검색하면 넣은 신곡이 뜹니다. 하지만 플레이하면 락이 걸려 있어서 인증이 필요하다고 나오는데요. 이 인증은 신곡 인증권이 필요하고 아마존에서도 팔긴 합니다만 한국보다 많이 비싸요. 현재 아마존에서는 50불, 한국에서는 35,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한국에서 구매하셔도 판매자가 핸드폰이나 메일로 인증번호를 보내주는 식이라 국제우편을 받아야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한국에서 구매하시려거든 해외 카드도 받는 네이버 스토어나 지마켓이 편하실 테고요. 꼭 카톡이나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달라고 요청 남기세요. 계좌이체로 지불한다고 하면 수수료를 빼주는 판매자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문의해 보시고요. 그렇게 저렴하게 구매한 인증권을 가지고 핸드폰에서는 신곡 인증 버튼으로 인증번호를 넣으면 끝입니다.